좀 더 싸게 곡물을 그라인딩 할 수 없을까 해서 코스트코에서 단돈 20,990원, 2만원 정도 되는 커피 그라인더를 주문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성공한다면 집안에 방앗간이 생기는 거죠. 테스트할 곡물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찰보리. 성공. 두 번째, 통들깨. 성공. 세 번째, 현미. 갈려지는 모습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너무 잘 갈려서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성공. 네 번째, 굵은 소금. 역시 성공. 단점으로는 60g에 작은 용량밖에 안 된다는 것이 단점이지만 그래도 세척이 쉽고 분리가 쉽다는 게 장점입니다. 칼날 때문인데요. 자, 칼날을 보시면요. 기존의 믹서기 같은 경우에는 칼날이 이렇게 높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같이 현미나 이렇게 작은 곡물들은 요 밑에서 놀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요게 많이 안 갈리더라고요. 그 믹서기로는 좀 불가능한 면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코스트코에서 고른 커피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요렇게 칼날이 밑에 칼날 돌아가는 부분이 요렇게 바닥에 바짝 붙어 있어 가지고, 그러면은 조그만한 곡물들도 밑에서 깔려서 이렇게 곡물이 갈릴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를 한 거거든요. 요게 이제 단돈 2만원인데 실험 결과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죠. 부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또 그라인더가 있는데요. 커피 그라인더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맷돌 방식이에요. 맷돌 방식은 분명히 요것보다는 잘 갈릴 거는 같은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맷돌 방식이라서 곡물을 여러 가지 갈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한번 갈면 이거 안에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 안에 다 빼고 맷돌 사이에 막 끼워져 있는 거를 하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해서 빼서 그냥 요거 두 개만 설거지하면 끝나니까 바로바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게 제가 고른 포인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